양구감리교회 성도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지금 성지순례 여정 중에서 어, 엔게디라고 하는 곳에 와 있습니다. 엔게디라고 하는 곳, 엔이 골짜기 혹은 샘이란 뜻을 가지고 있고요. 게디는 염소죠. 어, 산양, 사슴이란 뜻을 가지고 있어서 사슴들의 골짜기 혹은 사슴들의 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슴들이 여기 와서 물을 먹고 뭐 이래 사슴들의 샘, 사슴이 많이 살아서 사슴들의 골짜기 그러는데 물은 흐르고 있지 않습니다. 이곳은 엔게디 골짜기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중요한 것은 다윗과 관련된 일화가 있기 때문이죠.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달려들 때 다윗이 엔게디로 숨어 들어옵니다. 그리고 사울이 군사를 일으켜 이곳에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왔지만 다윗이 굴속으로 피하죠. 사울이 다윗은 발견하지 못하고 어, 결국은 이제 굴 속에서 어, 어, 쉼을 얻으려고 들어갔다가 혹자는 화장실이 급해서 들어갔다고 이야기하죠. 어, 그래서 들어갔다가 다윗이 있는 줄 모르고 용변을 보게 됩니다. 그때 부하들이 죽이자 이렇게 권유했지만 다윗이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죽일 수 없다 이래서 옷자락만 베었던 장면 기억나시죠? 그것이 바로 이 엔게디라고 하는 이곳에서 있었던 사건입니다. 엔게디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이 이렇게 골짜기를 통해서 이렇게 푸르른 나무들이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이건 물이 흐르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밑에서 볼 땐 물이 흐르지 않지만 이렇게 상류로 조금만 올라와도 물줄기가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그 언덕 중턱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바위굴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바위굴들이 듬성듬성하게 이렇게 보이는데 이것이 바로 어, 다윗이 사울을 피해 숨었던 그런 장소로 추정되는 그런 그와 비슷한 그런 바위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없을 것만 같았던 지역에 이렇게 물이 폭포를 이루게 될 정도로 이렇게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신기한 현상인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곳에서 발을 담그고 해수욕을 하듯이 수영복을 입고 수영을 합니다. 여기까지밖에 들어갈 수 없어서 여기만 이렇게 올라오면 사실은 이 위쪽으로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쪽으로도 계속 올라가면 더 엄청난 폭포들이 있거든요. 낙차가 뭐 한 이십 미터씩이나 되는 그런 폭포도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올라갈 수 없게 통제를 해놔서 올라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시원한 물줄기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 물줄기는 사실 흘러가면서 땅속으로 들어갔다가 어, 화해바다로 어, 솟구쳐 오르게 되는데요.
이 물줄기들이 모여서 사해바다를 이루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직업이 목동이잖아요. 그래서 이쪽 일대에 양을 몰고 다니면서 이곳에 샘이 있고 물줄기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죠. 사실 바깥에서 볼 때는 이곳에 물줄기라든지 샘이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 골짜기를 따라 올라오다 보면 이런 물줄기가 있고 폭포가 있고 샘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사슴들이 와서 물을 먹는 곳, 이래서 엔게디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거든요. 어, 다윗은 목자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곳에 대해서 지형에 대해 잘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사울이 잡으려고 도, 어, 쫓아올 때 이곳으로 도망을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어, 사실 엔게디의 이 폭포라든지 이런 물줄기 보면 그런 생각을 해요. 이것이 광야거든요. 생명이 살 수 없는 곳, 혹은 아주 그냥 생명이 살아가기에 척박한 곳이 광야인데, 이곳에 샘물이 터져나왔고 그 샘물이 흘러서 넘쳐 흘러서 골짜기를 이루고 폭포를 이룹니다. 그러다 보니 나무들이 자라기 시작하고 짐승들이 와서 물을 먹기 시작하고 생명의 젖줄을 이루게 되는 거죠. 우리가 세상이 척박하다고 얘기하고 힘들고 피곤하다고 얘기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은요, 생수의 강을 흘러 넘치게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칠 때에 그 물줄기가 세상을 향해 흘러가게 되고 결국 생명을 살리는 위대한 역사와 능력과 기적을 일으키는 거죠. 우리 양구감리교회는 생수와 같은 교회입니다. 샘물과 같은 교회입니다. 엔게디처럼 이 계곡처럼 물을 맑은 생명의 강물을 펑펑펑 쏟아내므로 말미암아 그 일대에 구원자, 구원의 역사를 이뤄내고 또 죽은 자를 살려낼 수 있는 생명의 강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생수가 돼서 흘러가는 축복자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생명의 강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